따뜻한 밥에 궁채 김치를 올려서 먹으면 너무 맛있죠? 사분의 일, 이백오십 그램을 세 시간 불려주세요. 남은 궁채는 냉장 보관하면 처음 상태 그대로 유지되니까 꺼내서 요리해 드시면 됩니다. 무 반 개를 채 썰어주세요. 소금 두 스푼, 멸치액젓 한 스푼을 넣고 한 시간 동안 절여줍니다. 양파 한 개 가늘게 채 썰고 쪽파 한두 줌을 뿌리 부분은 작게, 줄기 부분은 한 마디 정도로 썰어주세요. 채반에서 물기를 빼줄게요. 생강 조금, 마늘 열 개, 새우젓 두 스푼, 밥 세 스푼, 갈아 만든 배 한 캔을 넣고 잘게 갈아줍니다. 고춧가루 한 컵, 멸치액젓 세 스푼, 매실청 두 스푼. 누구나 성공하는 꿀팁은 김치 담그는 전날에 미리 만들어서 숙성을 시키면 진짜 맛있어집니다. 여기에 썰어준 양파와 쪽파를 넣고 양념을 넣어서 잘 버무려주세요.